6대 대통령 선거 또 116만여 표 차이로 다시 또 박정희 대통령이 당선이 됐습니다.
예. 그 전에 조금 6대 대통령 선거 전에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한번 이야기를 해야 돼요.
네.
저희 어렸을 때 교과서에서 맨날 외우던 거.
네.
예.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경제개발 5개년 계획.
<laughs>
예. 근데 장면 정권 국시가 뭔지 아세요? 5.16 군사정부는 반공이 국시의 제1위였죠.
네.
그 아마 우리 허 선생은 태어나기 몇십 년 전 이야기라 모르실 텐데 제가 국민학교 1학년 때 그 5.16 쿠데타를 맞이하거든요.
네. 아, 그러셨구나.
그래갖고 우리는 학교 가서 외우는 게요. 반공을 국시의 제1위로 삼고 이르입니다. 이르. 이르로 제1 큰 뜻으로 삼고 이걸 다 외워야 돼요. 줄줄줄줄.
아, 내용을 다 외워.
외워야죠.
<laughs>
6개. 예. 혁명공약 6개를 외워야 됩니다.
네. 아직도 기억나세요?
그것은 저는 기억력이 꽤
<laughs>
<laughs>
좋은 편인데 버려야 될 기억은 누구를 미워한다든지 이런
네.
바로 버리셨어.
것은 빨리 버려요.
바로
<laughs>
근데
버리셨어.
아, 바로 훌훌 잘 털어버리셨네요. 네.
장면 정부의 국시가 뭔지 아세요?
아니요, 잘 모릅니다.
공 교수님 아신가요?
뭔가 민주주의여야 할 것 같은데.
경제개발입니다.
경제개발. 아.
의외인데요?
경제개발이 장면 정부의 국시입니다.
어.
경제개발 처음에 3개년 계획을 세운 정부는 엉뚱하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이승만이에요. 1958년에 경제개발 3개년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실시연도를 1960년에서 62년으로 딱 3개년을.
음.
근데 60년 이제 4.19 그 혁명이 일어나가지고 이승만의 이제 사직, 사임, 하야. 이 관계 속에서 그냥 계획이 100일만으로 끝났죠. 근데 그때 장면 총리도 사실 이승만 정부에서 국무총리 한 사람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장면 정부가 국시를 경제개발로 세웠습니다. 그거의 경제개발 5개년 계획입니다.
네.
근데 또 장면 정부 또한 그 계획만 잘 짜놨지 실행을 할 틈이 없었어요.
음.
바로 장면 정부 출범 1년도 안 돼서 5.16 군사반란이 일어나잖아요.
예.
그 군사정변 속에서 꿈을 펼치지를 못하고 서류로 묻어집니다.
네. 음.
그럼 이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은 장면 정부 때 꽤 이어졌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음.
그겁니다.
그러니깐요. 그걸 새로 만든 게 아니라 있던 걸 다시 꺼내서.
다만 장면 정부 새로 만든 게 아닙니다. 예, 장면 정부 그걸 그대로 다 썼어요.
어.
다만 뭔만 바꿨냐.
네.
저 불균형 성장론 있잖아요. 이를테면은 어떤 산업을 먼저 우선적으로 발전시킬 것인가.
음.
그것이 말하자면은 비료, 시멘트, 철강 이런 것에다가 집중적으로 먼저 선투자를 하자.
네. 음. 네.
그 불균형 성장론만 장면 경제개발 5개년 계획에다가 플러스합니다.
아.
예, 다른 것은 그대로 가져옵니다. 다. 예, 이승만 때는 자립경제가 우선이었고요. 이게 장면 정부는 미국과 일본과의 그 원만한 국교를 갖고 가면서의 외부 차관을 끌어오는 것이 중점이었습니다. 그것까지 박정희가 고스란히 안고 가는 거예요.
그 계획을 실현시키려면은 일단 돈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 돈은 당시에 어디서 끌어온 게 대부분이었을까요?
예. 미국의 이제 그때도 마찬가지죠. 2차 대전이 이렇게 끝나면서 유럽은 참전 국가든 패전 국가든 거의 어마어마한 데미지를 입습니다.
네.
크나큰 전쟁에 손실을 안고 갑니다. 인명도 그렇고 재산도 그렇고 모든 것이. 그냥 미국의 일극 체제가 그때 마련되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계의 어떤 금융 지배 권력, 군사적 지배 권력, 그러니까 금융이 경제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군사 경제를 미국이 한 손에 딱 거머쥐는 거죠.
자금의 흐름에 대해서 교수님 좀 더 추가적으로 하실 말씀
예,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니요, 저는 잘 아는 것도 없는데 어쨌든 뭐 기본적으로 이 시기에 이제 전후 복구 사업을 위해서 뭐 유엔 차원에서도 아니면 미국과 같은 일개 국가 차원에서도 해외 원조를 많이 했죠.
있을까요? 네. 네.
그래서 유상 원조도 있고 무상 원조도 있고, 그러니까 뭐 무이자로 빌려주느냐 <laughs> 유이자로 빌려주느냐 아예 주느냐 이제 뭐 이런 차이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 대한민국에도 그런 자금들이 많이 유입이 됐는데, 이제 또 물자로, 그러니까 예를 들면 돈을 빌려줄 여력이 없는 나라는 그냥 물자 지원을 한다든지.
네.
그래서 우리 그 당시 뭐 영화나 이런 거 배경 보면 뭐 밀가루라든지 뭐 설탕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제 많이 외국에서 들어오죠.
네.
그럼 이제 그 물자를 가지고서 뭔가 바꿔서 먹기도 하고 또 뭐 부정부패가 발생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자체에서 생산되는 것들이 많지 않으니까 외부 원조에 많이 의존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 상황에서 이제 처음 이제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시작을 했으니까, 우리가 뭐 중화공업화를 시작한 게 70년대니까 이제 그 전에 60년대 동안은 이제 초가집을 겨우 이제 면하는 단계가 아니었던가 싶습니다.
네.
장면 정부에서 마련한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의 내비게이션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외자 도입을 서둘러요. 근데 외자 도입을 빌려오는 돈도 있고 무상도 있겠지만은 거기서 또 일본이라는 것을 미국이 전체적인 아시아의 새로운 지배질서를 짜다 보니까 한일 기본조약이 체결이 되었고 거기서 돈이 또 들어올 돈이 있으니까.
네.
그래서 박정희는 바로 그러한 조건에다가 베트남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한국의 경제 시장이 되었다고. 마치 6.25 한국 전쟁이 일본의 시장이 되었듯이
베트남도 마찬가지로.
베트남이 한국의 시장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중동 건설 붐이 일어나죠. 그래서 중동 건설 현장으로 또 우리가 가게 됩니다. 뭐 대통령 지냈던 이명박 씨도 중동 현장에 가 있었잖아요. 박정희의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은 장면 정부의 아주 잘 짜여진 설계 도면에다가 또 미국과 일본이 자국의 이익과 아시아적 질서의 재편성 과정에서 꼭 필요한 것이 한국의 힘이었기 때문에 얻고자 하는 것, 자기들이 주고자 하는 것이 맞아떨어진 그 접점.
네.
그래서 박정희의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탄탄대로를 향합니다.